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코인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움직임들이 동시다발로 터지고 있어서 이 소식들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최근 며칠 사이 비트코인이 출렁이면서 대형 물량이 쏟아지는 거 아니냐는 공포가 퍼졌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매도가 아니라 상장 준비였어요. 오히려 지금 비트코인은 거래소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전통 금융 시스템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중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숫자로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먼저 Twenty One Capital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는 비트코인을 전문적으로 보유하는 treasury 회사인데요. 씨이오가 스트라이크 창업자로 유명한 Jack Mallers예요. 이 회사가 약 사만 삼천오백 비티씨를 이동시켰어요. 시가로 따지면 대략 사십억 달러에서 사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조 원이 훌쩍 넘는 규모죠. 이 소식에 시장이 혹시 던지는 거 아니야? 라고 긴장했는데요. 실제로는 제삼자 에스크로 계좌에서 자기 회사 지갑으로 옮기는 작업이었어요. 왜냐하면 엔와이에스이 상장을 앞두고 있거든요. ticker는 엑스엑스아이로 확정됐고요. Jack Mallers가 직접 X에서 우리는 상장 준비를 위해 비트코인을 우리 custody로 옮기는 것뿐이라고 명확하게 밝혔어요. 그러니까 이건 매도가 아니라 상장 결산 절차였던 거예요. 같은 시기에 더 눈여겨볼 뉴스가 있어요. 스트래터지, 예전 이름으로는 마이크로 스트래터지인데요. 이 회사가 지난 일주일 동안 무려 일만 육백이십사 비티씨를 추가로 매수했어요. 금액으로는 약 구억 육천이백칠십만 달러, 거의 십억 달러에 육박하는 규모죠. 평균 매수 단가는 비티씨당 구만 육백십오 달러였어요. 이로써 스트래터지의 총 비트코인 보유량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 기준으로 육십육만 육백이십사 비티씨가 됐어요. 누적 매입 금액은 약 사백구십삼억 오천만 달러이고요. 평균 매입 단가는 비티씨당 약 칠만 사천육백구십육 달러예요. 이 회사는 주식 발행이랑 전환사채를 통해서 계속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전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번 매수는 최근 들어 가장 큰 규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어요. 자, 이제 거시경제 쪽도 봐야겠죠. 십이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열리는 FOMC 회의에서 금리가 어떻게 될지가 비트코인 방향성의 핵심 열쇠예요. 씨엠이 FedWatch 기준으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 확률이 현재 약 팔십칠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사이로 잡히고 있어요. 이게 단행되면 올해 들어 세 번째 연속 금리 인하가 되는 건데요. 더 중요한 건 점도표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추가 인하 경로가 어떻게 나오느냐예요. 만약 완화적인 신호가 나오면 비트코인이나 기술주, 에이아이 섹터로 유동성이 다시 몰릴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블랙락크 소식도 빠뜨릴 수 없죠. 블랙락크의 iShares Staked Ethereum Trust라는 새로운 이티에프를 위해 에스이씨에 에스 일 서류를 제출했어요.
예정 ticker는 이티에이치비예요. 이 상품의 특징은 보유한 이더리움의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staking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라는 점이에요. 기존에 단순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보유만 하는 이티에프에서 한 단계 진화한 수익형 상품인 거죠. 블랙락크 입장에서는 아이비아이티, 이티에이치에이, 비유아이디엘에 이어 네 번째 crypto 상품 라인업이 되는 거예요. 결국 이천이십오 년 말 지금 이 시점의 큰 그림은 이래요. 비트코인 treasury들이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게 아니라 엔와이에스이 상장이나 이티에프 같은 전통 금융 구조 안으로 비트코인을 더 깊이 편입시키는 단계에 와 있다는 거예요. FOMC 금리 인하, Twenty One Capital NYSE 상장, 스트래터지의 공격적인 매수, 블랙락크의 staking ETF. 이 네 가지를 하나의 흐름으로 보시면 지금 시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